오, 우와, 이거 봐.
완전.
우와, 딸려 나왔어. 안녕하세요. 오늘 감자 수확하러 나왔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는 감자는 수미 감자입니다. 수미 감자는 구십 일 감자라 그래서 심고 구십 일이면 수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희가 삼월 칠일 날 심었더라고요. 걔가 오늘 구십 일이 넘어가는 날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자 잎을 보면 잎들이 이렇게 다 오므라지고 있어요. 이게 이제 수확의 신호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. 잎이 또 이렇게 줄기 쪽이 누렇게 되면서 눕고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수확을 하면 적기일 것 같습니다. 오늘 감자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기 전에 저희는 이제 텃밭 감자이기 때문에 심어놓고 줄기만 두 줄기 남기고 나머지 특별히 하진 않았고요. 거름은 전량 밑거름으로 조금 넉넉히 했다. 뭐 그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길렀는데 올해 감자가 지난번에 한번 캐보니까 좀 많이 굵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일단 감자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자를 수확하기 전에 이렇게 땅이 좀 마르게 고슬고슬하게 비가 오지 않을 때 감자가 물에 젖어 있다가 수확을 하면 굉장히 잘 썩는다고 합니다. 물에 잠겨 있는 시간이 하루냐 이틀냐에 따라서 썩는 그 정도도 다르다고 하는데, 감자를 수확하기 전에는 굳이 물을 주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감자가 썩게 되고 흙이 이렇게 좀 고슬고슬하게 말랐다 그런 느낌이 들 때 캐서 감자를 직사광선이 비치지 않게, 해가 비치면 색이 변하는 건 아시죠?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좀 수분을 말리고 보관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캐보겠습니다. 예상을 벗어나는 수확이라 많이 나올 줄 알았거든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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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그러지, 그놈은 좀 있구만.
음, 오, 이렇게 나와야 기분이 좋지. 이렇게. 아이고, 또 있는데 여기. 감자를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. 아니, 괜찮네요. 이게 그 덜 연근 감자는 문지르면 껍질이 홀랑 벗겨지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 뭐 잘 연글었다고. 예쁘네요. 크기도 적당하고 집에서 먹기에.
우, 여기다 역시 감자 종자를 바꿔야겠다. 수미 말고. 이렇게 수미 많이 안 달려. 피니까 너무 신기하다.
오,
오, 우와, 이거 봐.
완전
우와, 딸려 나왔어.
도대체 몇 개 달린 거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썩었다. 저기 원본이 썩었나봐.
음,
여섯, 일곱, 여덟.
아홉, 열.
아홉, 열 개.
오,
뽑힌 것만 열 개.
이, 이게 진짜 수확이지.
자, 와, 크기도 하고요. 더 있나? 한번 볼게요. 오, 더 있어요. 어머, 이 감자는 웬일이야. 열하나,
안 장하겠네.
열둘. 와, 이거 포기도 크더니 한 폭인데. 와, 와, 야, 진짜 아시는 분은, 이 품종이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세요. 줄기가 몇 개야? 내가 줄기 하나 놔뒀나? 근데 이렇게 지가 스스로 옆으로 잔가지가 나 줄기가 이런 거 처음 봤죠? 뭐야 이거? <gasps> 와, 이야, 이거 뭐야 이거? 우와, 우와. 달팽이도 있다. 이게 다 이게 아휴, 세상에나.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게 이게 감자예요? 바위, 바위, 바위. 어우, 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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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 와, 이것도 바위. 어, 호박만 해요, 호박. 감자가 어떻게 이렇게 크지?